현장에서는 별로 못 느끼는 GATE, 온라인 예배에서는 쥐약. 이건 아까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예. 미국 교회에서 GATE 사실 많이 걸어요. 예, 솔직히 얘기하면은 많이 걸어요. 어디다 거느냐? 현장 예배에 큰 예배당 홀 안에서 많이 걸어요. 왜? 큰 예배홀 뒤쪽에 어마무시한, 미국 애들은 자체 캠이나 앰프 가지고 빵빵하게 소리를 내면서 하는 케이스가 많아가지고 사실 마이크로 들어오는 노이즈라든지 이런 소리가 굉장히 간섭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많이 걸어요. 예, 많이 거는데 어, 많이 건다 하더라도 스피커 볼륨으로 나오는 소리는, 스피커에서 듣는 소리는 그걸 잘 못 느껴요. 왜? 아까 말씀드렸죠? 스피커는 공기를 움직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되는 그 동안 안에 여러분들이 헤드폰으로 들었을 때는, 솔로 들었을 때 어, 탁, 어, 탁 이런 식으로 답답하고 탁탁 깎이는 그런 소리가 현장에서 들었던 스피커 들었을 때는 여러분들이 거의 못 느껴요. 반사 복합, 반사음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듣는 가청 주파수 대역안에 듣는 그 복합음의 그 소리 자체가 믹스된 소리가 여러분들이 그 게이트를 이질감 있게 건 소리를 잘 못 느끼는 거, 플러스 리버브가 가산이 돼서 그거를 보정을 충분히 해주는 느낌으로 듣게 돼요. 예. 자, 그리고 어 그러면 얘네들도 미국 교회나 큰 교회 막 이런 교회들도 사실 뭐 GATE 많이 걸고 그러니까 온라인 예배도 상관없는 거 아니냐? 안 그래요. 어, 그런 교회들은, 게이트를 많이 현장에서 거는 교회들은 어, 소스를 따로 받죠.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방송용 믹서를 따로 받아서 거기는 <laughs> 게이트를 걸지 않죠. <laughs> 예, 다른 거예요, 여러분. 현장을 위해서만. 그 다음에 방송을 나가는 건 따로 소스를 받아서 따로 믹싱해서 보내기 때문에 어, 이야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작은 교, 작은 교회라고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이 어, 현장 예배에서 GATE 팍 걸어버려, 이거 걸어버려, 저거 걸어버려 딱 한 다음에 그거 가지고 온라인 예배도 나가! 이래버리면은 예, 어디에 만족할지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예, 분인 거겠죠. 간섭음 노이즈 줄인다고 목사님 찬양팀 마이크에 거는 GATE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예, 거실 거면 충분히 어, 헤드, 믹서에다가 헤드폰 꼽아 보시고요. 온라인 예배 송출되는 소리가 목사님 소리가 괜찮은지, 끊기는 목사님 숨소리, 이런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숨소리 자체가 완전히 다 깎여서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확인해 보시고, 아, 별 차이 없어, 그럼 쓰세요. 예, 그런 게 아니라면은 쓰지 마세요. 예, 그냥 무작정 노이즈 없앤다, 뭐 울림에 어떤 반사되는 것도 노이즈가 없, 게이트가 없앨 수 있다, 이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다. 충분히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거는 좀 빨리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예배에서는 탁탁 끊기는 노이즈 필터. 어, 비슷한 맥락입니다, 여러분들. 그 오비에스에서 gain에서 뭐 expander gate를 거시던 아니면 노이즈 필터링 기능을 잘못 거셨었을 때 여러분들이 얘가 자체적으로 레벨 변화에 따라서 알아서 소리를 잡아주죠. 근데 그렇게 걸리면 소리가 틀어지는 느낌을 많이 느끼게 되실 거예요. 왜죠? 얘가 어, 게이트를 걸어줬다가 풀어줬다가 걸어줬다 풀어줬다 하는 기본적인 설정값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소리가 작게 들어오고 어쨌든 소리가 높게 들어오고 하는 부분들이 이게 미묘하게 건반 같은 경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소리, harmonics가 특히 많은 소리, 특히 release, sustain release가 많은 소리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흘러가야 되는, 예, 그 타이밍을 얘가 순간적으로 레벨이 좀 내려갔다 그래서 갑자기 확 자, 잡아주려고 쑥 내렸다가 다시 펴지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리가 어떻게 돼요? 땅땅땅 소리가 들리는 게 이런 식으로 소리가 틀어지는, 예, 딱딱 끊기는, 예, 그 다음에 위상이 틀어진 것 같은 그런 소리들이 노이즈 필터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믹서에서 gate expander를 잘못 설정하셨을 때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활용하고 싶으시면은 알고 계신다면은 해보시면서 하시면 좋겠지만 잘 모르신다면은 일단은 꺼놓으시고 나중에 필요했을 때 이제 음향 컨설턴트를 불러서 어, 기분 좋게 온라인 예배에 맞는 어, expander나 노이즈 필터의 기능을 뭐 그 게이트의 역할을 여러분들이 설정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다. 예, 그 정도만 좀 말씀을 드리고요.